자, 안녕하세요. G four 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고추를 키우는 과정 중에서 어, 제가 이제 헝겊에다가 이제 고추 종자를 담아서 따뜻한 이제 보통 뭐 아랫목에다 놔두면 삼 일 정도 놔두면 고추 이제 촉이 나면 촉 뿌리가 나는데, 그거를 이 포트에다가 상토를 깔고 그 위에 이제 흩어 뿌리기를 하고 또 상토를 올려서 물을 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되는데, 저희가 지금 그렇게 하고 나서 관리를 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 비닐 그리고 부직포 위에 또 비닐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이제 이불을 많이 덮어주는데, 현재 지금 어 뿌리고 난 뒤에 한 구 일에서 십 일 정도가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종자별로 날이 차, 차가운데 보시면은 이게 지금 고추 종자가 이렇게 촉을 내리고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지금 잎이 나왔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품종에 따라 약간 차이가 나게 지금 일찍 올라온 애들도 있고 늦게 올라온 애들도 이쪽은 지금 거의 안 올라왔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한번 봄을 알리는 고추 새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머리 이렇게 지금 색깔이 이렇게 파랗게 되어 있는 색깔이 어, 고추씨예요. 고추 종자. 여기서 이제 촉이 나오고 뿌리가 나오고, 그 뿌리가 이 상토에 발을 내리게 되면은 요렇게 물을 먹고 상토에 있는 영양분을 먹으면서 줄기와 잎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며칠 지나면은 저에게 이제 가식 작업을 합니다. 이게 대가족으로 한 집에 살고 있지만은 이제 일 인 집으로 핵가족식으로 각 집을 방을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각 나눠져 있는 포트 거기에다가 이 고추 모종 한 개씩 심는 그런 가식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자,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힐링이 되셨다면은 G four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